하나증권이 발행어음 업무 인가를 받으며 단기 금융업에 본격적으로 진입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금융위원회는 하나증권을 자기자본 사조 원 이상 종합금융투자사업자로 지정하고 발행어음 업무를 승인했습니다. 이에 따라 하나증권은 자기자본의 최대 이백 퍼센트에 이르는 단기자금을 자체 신용으로 조달할 수 있게 되었으며, 인가 이후 전국 더블유엠 채널을 통한 상품 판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발행어음은 증권사에게 큰 재량과 동시에 무거운 책임을 부여하는 사업으로 평가받습니다. 예금은 아니지만 사실상 증권사의 신용과 내부 관리 능력을 전제로 판매되는 단기 금융상품이기 때문입니다. 자금 조달 규모가 커질수록 수익성보다 먼저 검증되는 것은 내부 통제입니다. 이 사업은 성과보다는 통제 실패의 순간에 회사의 실력이 드러나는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발행어음 인가 시점은 하나증권의 최근 내부 통제 이력과 분리해서 보기 어렵습니다. 하나증권은 최근 몇 년간 내부 통제의 취약성이 반복적으로 노출되어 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발생한 수사정보 유출 사건은 그 상징적인 사례였습니다. 지점 전 현직 지점장이 경찰 수사를 받던 고객에게 압수수색 영장 발부 사실 등 수사 정보를 전달했고, 해당 사안은 본사와 지점에 대한 압수수색으로 이어졌습니다. 금융회사 임직원이 지켜야 할 가장 기본적인 보안 의무가 현장에서 작동하지 않았으며, 특히 수사 상황까지 유출했다는 점은 내부 통제의 심각한 문제점을 그대로 보여주었습니다. 자금 운용 영역에서도 상황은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채권형 랩 어카운트와 특정 금전 신탁 운용 과정에서 만기 도래 계좌의 손실을 신규 고객 자금으로 메우는 불법 자전거래가 장기간 이루어졌고, 일부 손실은 회사 고유 자금으로 보전되었습니다. 금융당국은 기관주의와 과태료 처분을 내렸지만 이 사안은 단순한 규정 위반을 넘어 운용 과정 전반에서 통제가 사실상 무력화되었음을 드러냈습니다. 손실을 인식하고 차단해야 할 내부 장치가 작동하지 않았다는 점에서 발행어음 사업과 무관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는 제삼자 서비스 관리 부실도 지적되었습니다. 외부 전문업체에 의존하는 업무가 확대되는 상황에서 이를 총괄 관리하는 조직이 부재했고, 해외 파생상품 거래 과정에서는 단일 장외 지점조차 명확히 식별되지 않았습니다. 계약서에 감독 검사 수용 의무 조항이 빠진 사례까지 확인되면서 외부 리스크 관리가 체계적으로 작동하고 있는지에 대한 우려가 제기되었습니다. 단기자금 조달과 운용이 확대될수록 외부 연계 리스크는 곧바로 내부 리스크로 전이됩니다. 이들 사건은 서로 다른 영역에서 발생했지만 구조적으로는 같은 지점을 가리킵니다. 현장 권한은 넓게 부여되었지만 이를 실시간으로 제어할 장치는 약했고, 운용 과정에서 통제가 개입해야 할 시점과 주체는 명확하지 않았습니다. 외부 서비스와 연결된 위험 역시 개별 부서에 분산된 채 관리되었습니다. 내부 통제가 규정으로만 마련되었을 뿐 실제 의사결정과 업무 흐름을 제어하는 기능으로 작동했는지는 의문이 남습니다. 발행어음 사업은 이러한 구조적 약점이 그대로 드러날 수 있는 사업으로 평가됩니다. 발행 규모가 커질수록 자금 운용의 투명성, 현장 판매 통제, 아이티 및 비씨피 체계, 외부 서비스 관리가 동시에 작동해야 합니다. 특히 더블유엠 채널을 통한 대중 판매가 시작되면 과거 고객 관리라는 명분 아래 관행적으로 용인되었던 판단과 행동은 더 이상 방치되기 어렵습니다. 단기 자금의 특성상 작은 통제 실패가 곧바로 신뢰 훼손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나증권은 감사실을 감사본부로 격상하고 책무 구조도 도입을 준비하는 등 내부 통제 강화를 위한 조직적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이는 분명 이전과는 다른 움직임입니다. 그러나 조직 명칭의 변경이나 제도 도입만으로 발행어음 사업이 요구하는 수준의 통제가 자동으로 확보되지는 않습니다. 단기 금융업은 사후 점검이 아니라 사전 차단이 작동하지 않으면 곧바로 문제가 표면화되는 영역입니다.
발행어음 인가는 하나증권이 얻은 성과이자 동시에 가장 엄격한 검증 국면의 시작을 의미합니다. 자금 조달 권한이 커진 만큼 내부 통제 실패의 파급력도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게 확대됩니다. 발행어음 사업의 성패는 수익률이 아니라 내부 통제가 실제로 업무 현장에서 작동했는지 여부로 평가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증권은 지금 권한의 크기만큼 통제의 실효성을 입증해야 하는 단계에 들어섰습니다.